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이 이월 십일일 설 연휴 전에 풀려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적절한 시기에 사면을 건의하겠다고 하고 청와대는 건의가 들어오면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그렇게 되면 삼 년 십 개월을 감옥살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일 년 사 개월을 감옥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재항고심에 관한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일월 십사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법원이 징역 이십 년을 확정을 하고 그러면 사면의 요건이 생기기 때문에 그로부터 이월 십일일 설 연휴 전 사이에 사면이 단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제목에도 명기를 했습니다마는 저는 박근혜 사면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엄청난 굴욕감을 느낍니다. 핵심적으로 박근혜 대통령보다 열 배나 잘못하고 박근혜 대통령보다 다섯 배나 무능한 문재인의 손에 왜 박근혜 대통령의 운명이 걸려야 되느냐. 아주 굴욕감을 넘어서 치욕적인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세상이 얼마나 잘못되길래, 우파가 얼마나 치명적으로 잘못해서 이런 굴욕감의 상황을 만들었는가. 문재인의 잘못을 따지면 박근혜보다 열 배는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징역형을 선고받았던 여러 가지 이유들, 세월호 일곱 시간, 그리고 최서원을 위한 삼성의 뇌물, 묵시적 청탁, 여러 가지 직권남용과 권리행사 방해, 총선 개입 혐의, 특수활동비 수뢰, 자, 이런 것들을 다 인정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직접적으로, 물리적으로, 현실적으로 국가 자산을 파괴한 정도가, 그리고 국가의 도덕이라든가 또는 국가의 법질서를 훼손한 정도가 문재인에 비하면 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문재인의 끔찍한 울산 선거 개입 공작 사건, 이런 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이천십육 년 총선 개입 혐의에 비하면 정말이지 태산처럼 큰 것입니다. 국가의 민주주의 시스템 자체를 뿌리로부터 파괴한 선거 개입 공작, 문재인의 월성 일 호기 경제성 조작을 포함을 해서 탈원전, 월성 일 호기만으로 해서 끼친 손해가 삼조 이천억 원, 국가자산 파괴 행위. 이명박 대통령은 아랍에미리트 원전을 이백억 달러짜리 원전을 수주하는 데에 온 노력을 바쳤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끔찍했던 이천팔 년 외환 위기 때 마이너스 성장을 하지 않은 세계의, 세계의 나라 세 개 중에서 하나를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문재인의 끔찍한 비겁과 무능과 국가 자산 파괴 행위, 문재인의 백신 무능, 적어도 삼 개월 늦게 국민들이 백신을 접종을 해야 되는 이 사태는 세월호 사태보다도 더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그런 문재인의 손에 박근혜 대통령, 나름대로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북한에 대한 흡수통일의 비전을 밝히고 북한을 원칙적으로 대하고 여러 가지 국가 발전에 공을 쌓았던 나름대로의 일정한 수준의 경제 성장을 이루고 그랬던 박근혜 대통령이 이 무도한 문재인 정권의 손에 왜 운명을 걸, 걸어야 되느냐? 시청자 여러분, 박근혜 사면은 또 다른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월 보궐선거에서 패하게 되면 내년 삼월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을 빼앗길지 모른다라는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위기감, 위기감에서 비롯된 일종의 전략입니다. 전술입니다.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을 사면함으로써 중도층과 일부 보수층의 표를 흡수를 하고, 자, 그리고 다시 찬, 탄, 찬탄, 반탄, 찬, 찬박, 비박, 이 우파의 분열을 조장하고, 이런 식의 전략이 숨어있고, 자, 부산 선거를 위해서는 아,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을 이월 중에 통과시키고, 서울시장 선거를 위해서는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월 중에 서울의 대규모 부동산 공급 대책을 발표하겠다고, 그것도 설 전에 발표하겠다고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사월 선거 전술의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 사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삼 번에 명기한 것처럼 사월 선거와 내년 대통령 선거의 승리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운명이 훨씬 더 못난 무도한 문재인의 손에 걸리게 되는 이 끔찍한 치욕감을 만회해야 되겠습니다. 굴욕감을 씻어버리고 나라를, 정권을 바꿔서 문재인이 잘못한 것을, 망가뜨린 것을 전부 다 고치고 문재인의 잘못을, 끔찍한 울산 선거 개입 공작, 탈원전의 직권남용, 이러이러한 것들을 단죄해서 공수처가 발족되긴 하지만 모든 방법을 동원을 해서 문책하고 단죄하는 그런 역사의 커다란 반전을 이뤄내야 됩니다. 아, 이천십육 년 사 년 전으로 돌아가면 좀 더 정신 차리고 우파가 대처했더라면 이런 굴욕적인 상황은 피할 수 있었을 텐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뭐 사면을 건의한다고 그러고 건의가 오면 검토한다고 그러고 손안에 공기, 공기알처럼 만지작만지작하는 이런 우파로서는 가장 치명적으로 굴욕적인 상황을 피할 수도 있었을 텐데, 우파가 분열만 되지 않았더라면, 제가 박근혜 대통령과의 마지막 통화에서 얘기한 것처럼 박근혜 대통령이 박근혜의 육이구 선언을 발표했더라면 참으로 참으로 아쉽고 굴욕적인 새해 벽두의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